아, 됐네요. 어, 바로 30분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우리 형님들. 어, 30분 내기요. 자, 가족방에 픽 진행하면서 또 시작해 보. 이에 아, 예, 링크 있잖아요 잠깐만요. 30분에 바로 시작할게요. 어. 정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바로 방 볼게요. 수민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이봐 형들아 어제처럼 수익 기깔나게 보러 가자 어? 우리 형들아